보험심사관리학 모의고사 문제풀이 일 회 시작하겠습니다. 상급종합병원 지정 요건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병원급 의료기관 중에서 특정 질환에 대하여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하는 병원이어야 한다. 이것은 전문병원의 지정 요건에 대한 설명인 거죠. 해설을 보시면 상급병원의 지정 요건은 종합병원 중에서 중증 질환에 대하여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전문적으로 하는 종합병원을 상급종합병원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십 개 이상의 진료 과목을 갖추고 각 진료 과목마다 전속하는 전문의를 두고 전문의가 되려는 자를 숙련시켜는 기관이어야 합니다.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인력, 시설, 장비 등을 갖추며 질병군별 환자 구성 비율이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전문병원 지정 요건은 보건복지부 장관은 병원급 의료기관 중에서 특정 진료 과목이나 특정 질환 등에 대하여 난이도가 높은 의료행위를 하는 병원을 전문병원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처방전 작성과 교부 시 처방전 기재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오 번 조제자의 이름 및 면허번호입니다. 처방전에 적어 넣을 사항을 보면 조제 연월일, 조제량, 조제자의 이름, 조제한 약국 또는 의료기관의 명칭과 그 소재지, 처방을 변경하거나 수정하여 조제하였을 때의 그 내용, 처방전에 관하여 확인하였을 때의 그 내용, 의사 또는 치과의사가 처방전에 적은 의약품을 대체 조제하였을 때의 그 내용. 다음은 건강보험 삼 세 소아가 상급종합병원에서 공휴일에 응급으로 한 시간 동안 전신 마취하에 사지골절 도수정복술을 받았다. 마취료가 십만 원인 경우 마취료 금액을 종별가산 적용하여 구하시오. 응급가산은 제외입니다. 정답은 사 번 이십팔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 문제에서 체크할 사항은 삼 세 이하 소아, 상급종합병원, 공휴, 응급입니다. 그러나 응급가산은 제외이기 때문에 삼 세 이하 소아, 상급종합병원, 공휴를 잘 기억한 후 계산하시면 됩니다. 해설을 보시면 마취료 산정 지침은 상급종합병원과 종합병원 일 세 이상 육 세 미만의 소아는 오십 퍼센트 가산, 산정코드는 첫 자리, 첫 번째 자리 F를 넣으시고